3월 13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모데전서 6장 9절 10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도 하면서도 부담스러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뭐가 부담스러운가? 우리는 돈과 관련되어서 일을 하고 그 돈 때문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돈을 조금이라도 더 모으면 집을 살 수 있고, 집을 사게 되면 집을 가꿀 수 있고, 내 꿈을, 내 안식처를 집에서 가꾸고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하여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 그 돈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젊음을 바치기도 하고 우리의 많은 것들을 희생하기도 합니다. 옛날 어르신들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돈을 조금 더 모으기 위해 그 돈으로 우리 자식들을, 우리 가족들을 지키고 부양하기 위하여서 먹을 것 먹지 않고 입을 것 입지 않고 내 하고 싶은 거 하지 않으면서 허리띠 졸라매고 우리가 악착같이 모아서 그 돈을 마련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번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다해도 해결이 안 되고 우리의 자녀들도 똑같은 일을 겪고 있다는 것이 문제 아닐까요? 우리는 돈을 사랑한 적은 없습니다. 돈이 귀하거나 필요하다는 것은 느끼지만 돈을 사랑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 돈을 사랑하는 격이 되었고 꼭 그 모양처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돈이라면 정말 인생보다, 사람보다, 나의 꿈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돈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돈을 따라다니면서 돈을 쫓는 우리의 인생들, 바로 오늘 말씀이 그래서 우리를 거북하게 만들고 좀 불편하게 만듭니다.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들인데 자족하는 법을 알아야 되고 그 자족으로 우리의 경건이 유익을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우리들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나는 이번 주는 돈을 쫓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경건의 훈련을 하며 예수 닮아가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려고 애쓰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을 사랑하면 그것이 모든 악을 유발시키기도 하고 그 바람에 믿음을 버리고 믿음에서 떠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왜 이런 식으로 말하냐 하면 우리는 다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믿음에서 떠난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떠난 사람들은 떠난 것이 아니라 애초에 없었던 것이죠. 흔히 말하는 가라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말도 부담스러워하고 불편해합니다. 아, 다 좋은 말만 듣고 싶지요. 그러니 우리가 어떤 방법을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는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 돈의 유익을 알지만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그 돈의 필요에 따라 그것을 구하고 얻고 사용하고 하고 있지만 나는 그것으로 믿음을 버리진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한번 잘 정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단단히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우리의 가족을 부양하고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1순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이 세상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단히 마음을 먹고 정말 이를 악물고 버티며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건에 이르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도록 우리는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월요일 이 한 주를 시작하며 어제 우리가 예배 중에 받았던 그 말씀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오늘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더 사랑하기 위하여서 오늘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해 보시고 기도하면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잘 사용하며 부릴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 믿음에 부유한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고 한 주간을 살아가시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다 라고 말하였고 그것 때문에 믿음을 떠나는 자들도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니겠거니 하며 살기도 하는데 하나님, 정말 우리가 돈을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며 특별히 내 삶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우고 알아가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 가도록 하나님 말씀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보다 더 힘껏 순종하며 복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출근을 하고 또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오늘의 삶뿐만 아니라 한 주간의 삶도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모든 성도와 교회가 돈에 대해 말씀에 비추어 생각하고 대하게 하시며 믿음과 사랑에 부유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